안녕하세요. 부동산 퍼펙트맨의 김민서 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의 신현리에 위치한 유러피안 감성의 수직형 타운하우스 브리끄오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곳은 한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필로티 주차장이고요. 필로티 주차장과 1층 멀티룸과 이어질 수 있는 공간에 문이 있습니다. 미리 현관문을 활짝 열어놨는데 들어가 보실게요. 와, 현관부터 이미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왼쪽에는 수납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뉘어져 있고요. 현관 오른쪽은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입니다. 이쪽 공간까지. 이쪽에도 수납장이네요. 수납 공간이 틈틈이 굉장히 많아요. 와, 마치 갤러리아의 한 로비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보통 1층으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아니면 보통 1층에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 게 보통 일반적이긴 한데 여기는 로비 같은 개념? 약간 멀티룸 느낌이 나네요. 꾸며놓기 나름인 것 같아요. 여기 뭐 오피스 공간으로 해놔도 되고 아니면 카페처럼 테이블을 놓고 마당과 연결 지을 수 있을 그런 동선을 짜셔서 각자 맞춰서 꾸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넓은 공간에는 세탁기나 건조기 위아래로 놓고 쓰실 수 있는 넓은 공간과 미니 주방이 있습니다. 마당 옆에는 미니 주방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빨래를 하다가도 옷에 뭐가 급하게 튀었을 때 바로 지워서 빨래를 할 수 있듯이. 마당과 또 연결되어 있는 이중 LG 하우시스 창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마당 나와보시면 굉장히 넓지는 않은데 요 정도면은 정말 데크 깔아서 예쁘게 나무 몇 그루 심고 테이블 놓고 쓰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또 여름에는 수영장, 장난감 가지고 충분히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폴딩 도어가 개폐되어 있는데 아까 1층 필로티 주차장이랑 연결된 그 현관문이에요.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셔도 되고 많은 짐을 옮길 때 너무 용이한 동선일 것 같아요. 이쪽은 또 쭉 나가보시면 정원과 연결되어 있는 통로입니다. 자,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2층 올라가는 이 계단 공간에도 넓은 창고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소기나 골프채, 또 자전거, 아이들 장난감 같은 거 다 여기다가 박아놔도 저기 넓은 공간이에요. 자, 계단 올라가 보실게요. 왠지 신발 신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외국 같은 그런 느낌의 집 같지 않아요? 자, 단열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문. 중문 필요하죠. 중문도 black and gold로 멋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자, 2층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톤이 black and gold로 인테리어를 해드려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요즘에는 이 주방과 거실의 일체형 living dining room이라고 하죠. 여러분, 아이들 키우시는 집에서는 굉장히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또 놀 때 음식하면서 한 시야의 아이들의 동선과 행동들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엄마들은 이런 것도 많이 선호하십니다. 쭉 보시죠. 고급스럽네요.
주방도 이런 기역자 형태로 동선이 쉽게 간편하게 이쪽에도 수납 공간을 다 채워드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주방에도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을 굉장히 넓게 빼드렸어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상부장, 하부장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인덕션 3구 들어갔고요. 그럼에도 이 다용도실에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을 또 채워드려서 정말 수납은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네, 욕실 보실게요. 아, 고급지다 고급져. 요런 손잡이 하나도 다 골드로, 블랙과 일단 골드의 그런 조화를 맞춘 것 같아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 이쪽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여기는 약간 미니 카페처럼, 그지? <laughs> 커피나 머신기 놓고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에도 또 수납 공간 해드렸습니다. 이쪽에 또 맞바람 또 필요하죠. 환기 필요합니다. 저 거실창과 이쪽에 창을 열어두시면 또 통풍과 환기는 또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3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3층. 3층엔 안방만 있어요. 안방. 와, 너무 예쁜데?
자, 화장실 있고 그 옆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서랍장과 여기 안까지. 뭐 굳이 따로 화장대 같은 거 굳이 놓을 필요 없이 이 안에서 거울 조그만 거 놓고 이 안에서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그러고 다녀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집이 약간 좀 외국 느낌의 유러피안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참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해놨어요. 자, 거울도 바로 옆에 보시면 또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욕조가 있어요. 하루에 피로를 풀어줄 욕조가 필요하죠. 침대 킹 사이즈 들어가고도 넉넉한 공간과 여기는 약간 이렇게 분리를 해뒀네요. 여기에 뭐 파티션을 해두셔도 되고 아니면 그런 저 드레스룸의 문처럼 투명 유리로 이렇게 가려놓고 분리해서 쓰셔도 돼요.
반투명 유리.
반투명 유리. 여기에 테이블을 놓고 약간 티 테이블을 놓고 즐기셔도 되고 커튼을 싹 쳐드렸네요. 창문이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져 있어서 꾸며놓으시기에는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쪽에 문이 있어요. 와, 이게 뭐야? 엄청 깊어요. 엄청 깊어. 숨바꼭질가 돼 있어. 여기 숨어있다 문 열면 좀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엄청 깊어요. 와, 여기에 서랍장이나 약간 그런 수납, 선반을 두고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창고 형식으로 잡동사니 다 때려 박으셔도 충분한 넓은 공간. 굉장히 깊네요. 이쪽이 계단 올라가는 그쪽 라인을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기울어져 있지만 그런 것도 하나도 버리지 않고 다 수납 공간으로 빼드렸어요.
음.
안방만 해도 드레스룸에 이런 팬트리 공간에 굉장히 넓네요. 안방이.
또 요런 것도 그냥 천장으로 조명 처리를 해드려도 되는데 요런 선반에 작은 그런 섬세한 인테리어로 조명을 또 넣어서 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들도 신혼부부처럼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laughs> 부부 공간이었습니다. 자, 4층 올라가 보시죠. 4층은 방이 두 개가 있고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요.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총 그럼 화장실이 3개네요. 와, 창고가 엄청 넓다. 엄청 넓어요. 여기 진짜 외국 같아, 집이. 자, 첫 번째 방 들어가 보실게요. <gasps> 와, 요즘에 아이들 가구 2층, 3층 돼 있는 그런 2층 침대, 3층 침대. 아이들의 로망이죠. 그런 거 놔도 서서 막 올라가서 서 있어도 될 높이로 굉장히 높아요. 아니면 그런 사다리 공간으로 요즘 다락방 시공도 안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공하셔서 쓰셔도 되고, 윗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 들어보시죠. 자, 욕실, 골드 테두리의 거울과 진그레이의 조명. 자, 여기도 미니 주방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필요해요. 밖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고기를 꺼먹더라도 여기서 또 이런 작은 그런 업무 같은 것도 필요하거든요. 자, 여기에 하이라이트 루프탑 테라스를 공개합니다. 와! 여기도 정말 꾸미기 나름일 텐데 진짜 너무 예쁘네요. 여기 앉아서 보이시는 시야는 그렇게 가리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기 멀리까지도 시야가 확보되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 없어요. 다 고만고만한 그런 건물에 있기 때문에 하늘 view, 또 이쪽 코너에도 공간이 있어서 작은 운동기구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브리끄오포의 루프탑 세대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다음 집에서 만나요.